안녕하세요 여러분. 천가연의 무대, 모두가 숨을 멈췄던 그 순간 눈물과 환희가 교차하며 전해지는 전율. 무명 시절 십오 년을 거쳐 드디어 트로트 가수로서 정식 데뷔한 그녀. 의 여정은 단순한 도전이 아닌 불가능을 이겨낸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무대 뒤에서 스스로를 갈고 닦아온 천가연 씨가 드디어 모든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 세상이 트로트의 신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과연 가연이란 말이 어떤 뜻인지 이제 모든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무대에 서며 외친 그녀의 말, 단순한 각오를 넘어 세상에 대한 도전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그녀의 목소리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마치 무명의 어둠 속에서 빛을 뚫고 나온 태양과도 같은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선택한 곡은 감히 도전할 엄두도 못 낼 만큼 어려운 곡으로 평가받던 그 곡, 이제 와서 어쩌라고. 이 곡을 택한 것은 그야말로 배짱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조차 의아해했던 그 선택, 왜 그 어려운 곡을 그것도 중요한 오디션에서 부르려 했을까요? 그러나 무대가 시작되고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모든 의문은 사라졌습니다. 천가연의 목소리 하나만으로 무대는 순식간에 감정의 용광로로 변했고 관객들은 완전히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무대에 던졌습니다. 가슴 깊숙이 묻어둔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풀어내며 노래 속에 자신의 영혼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그 영혼을 느꼈습니다. 심사위원들조차 그 자리에서 모든 감정을 송두리째 빼앗긴 듯한 표정이었고 그저 올하트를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와서 어쩌라고 그 말로 시작한 노래는 마치 천둥처럼 우리의 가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는 떠난 사랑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그날 밤을 잊지 말라고 절절히 호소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 떨림 속에서 모든 감정들이 살아 숨쉬었습니다. 사랑의 아픔, 떠난 이의 그리움, 그리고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까지. 천가연은 그 모든 것을 자신의 노래로 이야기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그녀의 무대에 감동했습니다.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야말로 올하트. 심사위원 금씨는 천가연 씨 정말 대단했습니다. 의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무대는 오랜만입니다라며 그녀를 칭찬했고 관객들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이 아닌 진정한 트로트 전사의 탄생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가연 씨는 무대 위에서 승리를 쟁취했고 단순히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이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별로서 당당히 빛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무대 위에서 더욱 큰 울림으로 전해질 것입니다. 모든 이가 기다려왔던 순간, 천가연의 무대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에너지로 관객들을 휩쓸었습니다. 아, 정말 저도 말문이 막힐 정도로 충격적인 무대였습니다. 가연씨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다니. 그냥 평범한 등장 정도가 아니었어요. 정말 어디 숨어 계시다가 이렇게 강렬하게 나타나신 건가요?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모든 사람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엄청난 폭풍 같았죠. 수많은 오디션과 많은 현역 가수들이 참여해왔지만 그 속에서 이렇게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가연 씨는 마치 천둥처럼 나타난 거였어요. 사실 가연 씨의 발음, 음정, 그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기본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도 고급스러웠던 그 발음과 음정. 정말 어디에 계시다가 이렇게 튀어나오셨습니까? 무대는 정말로 오랜만에 보는 최고의 현역 무대였어요. 저도 심장이 쿵쿵 뛰었고 정말 모든 걸 멈추고 듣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김현우 마스터의 눈빛도 순간 흔들릴 정도였다는 거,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게다가 가연씨가 끝에서 진성으로 끝까지 밀어붙이며 쭉 뻗어낸 그 노래. 아, 그건 진짜 가슴을 울리는 장면이었어요. 제 가슴도 그 노래와 함께 울리고 있었습니다. 내 가슴은, 내 가슴은. 그 순간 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그 순간을 경험한 게 얼마 만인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이렇게 폭발적인 에너지가 나왔는지 진짜 너무 놀라웠어요. 장윤정 마스터의 말씀처럼 큰 짐은 옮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법이죠. 크게 될 사람은 오래 걸려서 나타난다더니 가연씨가 그 말을 완벽하게 증명하셨습니다. 오늘 무대는 정말 그 어떤 찬사도 부족한 무대였습니다. 가연씨를 보면서 느낀 건 이제야 드디어 진정한 보석이 세상에 나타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숨어있던 보석이 이제야 세상에 빛을 발하기 시작한 거죠. 가연씨가 이 무대에 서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려왔을까요? 그 기다림의 시간들 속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폭발적인 순간을 준비해 오신 게 틀림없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오늘 이 무대였던 거죠. 가연씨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아부었는지 그 무대에서 느껴졌습니다. 가슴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그 진정성과 힘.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인생의 모든 것이 담긴 순간이었어요. 아, 정말 놀랍고 멋졌어요. 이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가연 씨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과 이야기를 담고 있었어요. 말로 가슴을 울리는 진정한 예술이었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지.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던 무대였습니다. 김현우 마스터도 말했듯이 원래는 일찍 버튼을 누르는 편인데 오늘은 그 마음을 막 흔들리게 만들었다는 거. 그게 바로 가연씨 무대의 힘이었어요. 마음을 흔드는 노래. 그 진심이 담긴 순간들. 이게 바로 가연 씨의 매력이고 오늘 무대를 본 사람들 모두가 느꼈을 겁니다. 가연 씨의 무대가 끝났을 때 그 여운이 얼마나 오래 남았는지 몰라요. 노래가 끝났지만 그 감동은 끝나지 않았죠. 시작일 뿐입니다. 천가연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길을 걸으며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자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가연이라는 이름이 왜 가연인지 이제 모두에게 증명하고 싶습니다. 라는 그녀의 선언은 그 어떤 말보다 강렬하게 우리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천가연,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리더로서 기억될 것입니다. 모든 걸 던져 무대에 서는 그녀의 모습, 그 용기와 열정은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찬란한 빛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큰 짐은 옮기기까지 시간이 걸린다지만 가연 씨는 그 기다림을 충분히 가치 있게 만들었어요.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어요. 이제는 가연 씨의 시대가 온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순간을 함께 목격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가연 씨의 무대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반향을 일으킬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네요. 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